아주 얇아요. 저 이빨로 교환할 수가 있다. 제가 이걸 샀어요. 이 제품이 나왔는데 아이디어를 내서 오일을 집어넣은 거죠. 로봇들이. 어우, <laughs> 긴 게 좋을 것 같아. 고숙련된 어떤 <laughs> 이거는 뿐만이 아니고, 이야, 출시가 됐는데요. 한 주간의 재밌는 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문스셀렉트 시간입니다. 이번 제품은 에어백 헬멧이라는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요. 이 제품은 헬멧인데 에어백의 원리를 이용한 거죠. 그러니까 공기를 주입을 해서 헬멧이 되게 하고, 평소에는 아주 얇아요. 플랫하게 돼 있고 뭐 이렇게 가방 속에 쏙 집어넣어서 다니다가 어, 요걸 이제 펼치는 거죠. 입으로 바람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은 전동 펌프가 함께 동봉이 돼요. 그 전동 펌프로 헬멧에 바람을 넣으면 어, 요런 헬멧이 된다. 접을 때는 이렇게 바람을 위해서 꾹 눌러서 빼면 되고요. 근데 자전거 한번 타기 위해서 헬멧을 꺼내고 전동 펌프를 연결해서 공기를 주입시키고 빵빵해지면 머리에 쓰고 자전거 다 타면 다시 손을 꾹 눌러서 뭔가 귀찮아. 다음 소식은 공룡 병따개 소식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캐스트 아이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엄청 무거워. 그런데 저 이빨로 따는 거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그냥 병을 따야겠다 그러면은 얘한테 가가지고 이빨에다가 병을 이렇게 <laughs> 갖다 놓으면은 뻥 따지는 거죠. 뭔가 귀엽기도 한데 음, 얘 자매품이 있어요. 오? 공룡이 너무 좋아서 모든 걸 공룡으로 만들려는 이 브랜드의 움직임 재밌습니다. 다음 소식은 히어로 십삼 블랙이죠. 이게 나왔어요. 전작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점이 렌즈를 교환할 수가 있다. 뭐 anamorphic이라든지 여러 가지 렌즈들이 나왔죠. 그리고 뭐 엔디 필터도 앞에 장착할 수 있고, 그리고 장착을 하면 이게 렌즈를 인식을 해요. 음, 괜찮은데요. 이런 느낌. 아, 근데 제가 계속 고프로를 구입을 하면서 결국은 안 쓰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색감은 이런 액션 카메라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은데 뭔가 부족해. 저조도에서는 아주 안 좋고요. 뭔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이런 게 나왔어요. 고프로 히어로. 요거는 팔십육 그램 밖에 안 되고 전면에 액정이 없고요. 그래서 크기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다. 어, 요거 아주 끌리는데요. 이렇게 작다면 호주머니에 넣어놨다가 썩 꺼내 가지고 그냥 뭔가를 급하게 촬영하는, 오, 작은 게 필요했는데 전 이게 더 끌리는데요. 다음 소식은 디제이아이의 니오, 어, 새로운 브이로그용 유튜버용 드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드론은 이게 사이즈가 엄청 작아요. 손바닥만한 크기라고 그럴까? 전용의 조종기라든지 앱으로도 조종이 되지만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얘가 혼자서 올라가서 알아서 나를 찍어주거나 여러 동작을 통해서 나를 촬영을 해주는 거죠. <laughs> 재밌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에 내 손바닥으로 다시 돌아온다. 에이아이 기술로 혼자서 나를 추적하면서 찍어주는 요 장면들이 너무 멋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어요. 사서 촬영을 해보니까 진짜 간편하고 컨트롤러를 굳이 연결할 필요가 없겠다. 어, 앞으로 이런 드론들이 대세가 될 것 같긴 한데 디제이아이를 통해서 갑자기 나왔네요. 좋은데요? 추천. 다음 소식은 Plaud의 Notepin 소식인데요. Plaud 하면은 아이폰 뒤에 착 붙이는 에이아이 녹음기. 그래서 뭔가 회의를 할 때나 사장님하고 통화를 할 때나 이럴 때 바로 녹음을 해가지고 그걸 에이아이가 알아서 착착착 요약을 해주고 리포트도 만들어주고 이메일도 보내주고 이런 개인 비서 같은 어떤 역할의 제품이었죠. 근데 이 제품이 나왔는데 이거는 목걸이 같기도 하고 손목 밴드에 넣으면 시계 같기도 하고 핀이라고 하는 이런 제품인데 기능은 똑같아요. 그래서 녹음을 하고 그거를 요약본을 쉐어하거나 이메일로 보내거나 피디에프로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제품인 거죠. 괜찮은데요? 이미 Plaud의 개인 비서가 이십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됐다고 하는데 야, 대단합니다. 다음 소식은 글로브메이드의 데스크 나이프 소식인데요. 글로브메이드라는 회사가 아주 독특한데 뭐든지 직접 만든다. 어, 난 이런 느낌이 되게 좋은데 프로토타입을 아이디어를 내서 그걸 하나하나 만드는 거죠. 생활 속에 필요한 뭔가를 만든다. 그래서 이번에 만든 제품이 바로 요건데 이건 나이프잖아요. 이 나이프는 데스크 나이프예요. 근데 저 칼날을 어떻게 보호가 안 될까 생각해보니까 저 칼날은 손이 비질 않는다. 왜냐면 엄청 무딘 거죠. <laughs> 그래서 가지고 있다가 이걸 뭘 하는 거냐면 택배 박스를 뜯거나 레터를 열거나 그럴 때 사용하는 데스크 나이프다. 안 빈다. 다음 소식은 르센스의 오일 워치. 그렇죠. 이 워치는 오일이 들어가 있는 워치로 유명하죠. 손목시계로 유명하죠. 오일을 이 안에 집어넣은 이유는 간단해요. 뭐냐면은 저 안에 시인성을 마치 돋보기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안에 오일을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아주 대단한 기술이긴 해요. 왜냐면 오일이 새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저 안에 돌아가는 다이얼도 구조를 보면은 기존의 바늘 구조하고 다르게 판이 돌아가는 형태잖아요. 오, 굉장히 멋있는데요. 블랙과 오일, 이게 이제 컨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런 개념이 블랙에만 <laughs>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화이트 버전도 나왔고요, 그린 버전도 나왔고, 아무튼 블랙이 짱이다. 오, 이거는 가격만 생각하지 않는다면 일단 하나 필요한데나.
다음 소식은 드리프트의 마음의 소리라는 이름을 지었는데요. 이건 전시회죠. 로봇 전시회인데 각 로봇들이 본인을 따라다니거나 양치기 소년처럼 <laughs> 양들을 몰고 다니는 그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들이 어, 아주 멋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전시에 참가하는 관람자들이 여기를 돌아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멋있다. 근데 이미 아주 오래전에 최유람 작가가 이런 전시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로봇들이 로켓 배터리를 달고 움직이는 그런 전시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요. 아무튼 멋집니다. 다음 소식은 카세트 테이프. 혹시 카세트 테이프를 아시는지요? 이렇게 생긴 게 카세트 테이프죠. 그렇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는 거의 사라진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바로 카세트 테이프인데 예전에 reel to reel이라는 테이프에서 점점 점점 축소시켜서 워크맨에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든 테이프. 상당히 다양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이런 것들도 있고 하나도 똑같은 게 없고 라벨도 있고 라벨뿐만이 아니라 색깔, 디자인 이런 것들이 다 다양했었죠. 창의 크기 뭐 이런 것들 정말 대단했는데요. 근데 하나하나 다 생각이 나는 건 왜죠? 아무튼 이렇게 많은 카세트 테이프들이 있었는데 내가 가장 좋아했던 카세트 테이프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저는 이 reel to reel이라는 테이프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들었던 바로 요거. 어, <laughs> 이거 기억이 나는데 가장 이쁜 카세트 테이프였죠. 요거 주로 썼었는데 요즘에 이거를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그래서 갖고 싶다. 다음 소식은 비케이아이디의 하네스 릴 소식인데요. 이런 디자인이에요. 그러니까 강아지 하네스인데 그 위에 뭔가 줄자랄까? 이 원리를 이용한 쭉 당기면 당겨지고 또 이렇게 탁 놓으면 후룩 말리게 되는 이런 컨셉을 결합시켰네요. 오, 디자인 아주 좋은데요. 그래서 강아지들이 평소에 하고 다니다가 뭔가 강아지를 풀어줘야 될 때 하네스를 풀어주는 게 아니라 해변이라든지 이런 데서 같이 놀 수 있는, 오, 아주 좋은데요. <laughs> 그렇죠. 이게 줄이 너무 길면 위험해. 근데 우리 강아지는 줄이 그냥 긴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왜냐면 너무 빨리 뛰어서 딴 데로 도망갈까 봐 그 줄을 잡아야 되니까는 줄을 짧게 할 필요가 <laughs> 없다. 제키가 보고 싶네요. 다음 소식은 스카이라인 로보틱스의 OZMO 소식인데 고층 빌딩에 유리를 닦는 일들이 상당히 위험하죠. 그리고 고숙련된 어떤 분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잡들이었는데 오, 요런 로봇이 나오네요. 특징은 기존의 곤돌라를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고 그 안에 로봇을 장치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무래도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 그래서 요 로봇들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소식은 레고의 퍼렐 윌리엄스 협업 소식인데요. 딱 퍼렐 윌리엄스네요. 특히 저 밑에 있는 저 레고 얼굴에 해당하는 사십구 개의 레고 머리 <laughs> 이거는 이번에 새롭게 프린트돼서 나오는 신작인데 연기 부분도 하나하나 표현을 했다는 게 너무 멋있고 멋있는데요. 뭔가 거의 천 피스에 해당하는 대작인데 요거 하나 전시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야, 나 이거 필요하다. 다음 소식은 비트라 뮤지엄에서 나이키가 사상 첫 전시를 가진다고 하는데, 나이키의 모든 것, 그러니까 나이키의 초기부터 지금까지의 나이키들 뿐만이 아니고 나이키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 예를 들면 아카이브라든지 신작이라든지 재질이라든지 디자인 스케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다 모아놓고 전시를 하는데요. 오, 이거는 커머셜 같은데 와플을 실제로 와플 기계 안에다가 <laughs> 가보고 싶은데요. 다음 소식은 콘스탄틴 차이킨이라는 러시아제 wristwatch 소식인데, 이야, 일 점 육오 밀리미터예요. 시계 자체가 일 점 육오 밀리미터. 야, 그러면 밴드가 그보다 더 두껍지 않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얇은 워치를 만든다. 시간 왼쪽이고 분침이 오른쪽인가 본데요. 야, 이게 내부 어떻게 생겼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얇은 워치. 멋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반다이하고 프래그먼트 디자인의 협업 소식인데요. 다마고치가 나왔죠. 이번에는 유광으로 나왔어요. 아니 이게 뭐라고, 프래그먼트 로고가 저 위에 탁 박히니까, 이야, <laughs> 오, 나 이거 왠지 필요해. 다음 소식은 게임 베이비의 플레이 스킨인데 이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아이폰의 케이스인데 그 케이스에 컨트롤러가 장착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앱을 깔아서 실행을 하면 이 컨트롤러에 눌리는 부분이 직접적으로 액정을 누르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블루투스 연결이라든지 뭐 코드라든지 뭔가 배터리가 전혀 필요하지 않는 그냥 화면을 터치하는 스킨, 케이스 이런 개념인 거죠. 게임 베이비가 아니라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소식은 펑크 이 파워의 티피 공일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삐삐잖아요. <laughs> 삐삐인데 이 다양한 색깔의 삐삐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배터리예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굳이 삐삐 스타일로, 크기가 얼마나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추억 돋는 삐삐다, 아니 배터리다. <laughs> 다음 소식은 폰 마우스라는 컨셉인데, 오, 아이폰 뒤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뭔가 마우스, 스크롤, 터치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화면에 손을 대지 않고 손가락이 이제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잖아요. 그 아래쪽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마우스를 조작하는 거죠. 오, 재밌는데요. 그래서 화면을 가리지 않게. 이게 쉬울까요? 아무튼 상당히 고정관념을 깨는 아이디어가 나왔다. 어, 전 좋은데요. 이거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자, 드디어 애플에서 신제품 발표를 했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투. 아, 이거는 무조건 필구네요. 그렇죠. 바로 블랙. 많은 분들이 원했던 그 블랙 컬러가 기가 막히게 나왔네요. 그리고 새로운 밴드. 자, 그리고 에어팟 포가 나왔고요. 그리고 아이폰 십육 프로와 맥스가 출시가 됐는데 하드웨어적으로 달라진 점들이 조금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 버튼 그리고 칼라. 칼라는 기존 세 가지 칼라에 더해서 desert 칼라가 출시가 됐는데요. 아, 이거는 기존의 골드에 실망하셨던 분들도 무조건 desert 칼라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하드웨어적으로는 뭐 카메라가 와이드 단에서 사십팔 메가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하고 매크로 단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점, 이런 점들이 달라진 점인데 이제는 영상이나 사진이나 모두 아이폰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특히 이 버튼 정말 필요했었죠. 근데 카메라에 꼭 필요한 화면을 터치하는 게 아니라 물리적인 버튼으로 셔터 느낌으로 갈 수 있도록 한 요 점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는 큰 용량으로 desert 칼라로 <laughs> 그렇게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기대됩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인스타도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